무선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, 전자피아노 연결도 가능, 삼백육십오 일 보증. 오 위입니다. 카링킷 프로 미니로 스마트 드라이빙, 안드로이드 오토와 애플 카플레이를 무선으로 즐기세요. 스포티파이, 내비게이션까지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놀라운 사십오 퍼센트 할인, 최신 안드로이드 십삼 탑재, 칼링킷 프로 삼로 스마트한 드라이빙을 경험하세요. 넷플릭스와 유튜브를 벤츠, 기아 이브이식스에서 편리하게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삼 위입니다. Ottocast Play2VideoPro 어댑터, 놀라운 할인가로 득템 기회, 무선으로 안드로이드 오토와 애플 카플레이를 즐기세요. 유튜브, 넷플릭스까지 카링킷 프로 삼 검색 후 놀라운 혜택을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카링킷 프로 삼로 스마트한 드라이빙을 사십팔 퍼센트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넷플릭스, 유튜브, 네이버 지도 등 다양한 앱을 차 안에서 편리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카링킷 오 점 영으로 스마트한 드라이빙을 무선으로 더욱 편리하게 안드로이드 오토와 카플레이를 지원합니다. 놀라운 가격에